뭘 해도 항상 열심히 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직업이나 취미생활이나 성과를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병들어가요. 왜냐면은 데니얼이라는 사람의 사연을 볼게요. 자, 데니얼은 평생을 한 은행의 대표로 지냈고 호화롭기 짝이 없는 생활을 했다. 그는 똑똑하고 수완이 좋았으며 훌륭한 문제 해결사이자 마케팅의 천재였고 권력을 남용하지 않는 좋은 상사였다. 그는 휴식을 취할 수 없는 과민 상태가 되었다. 그는 평소처럼 자신만만하게 영성과 형이상학에 대한 연구에 뛰어들었고 그것들을 해결해야 할 문제처럼 여겼다. 그는 목록을 만들어서 확인하면서 전 세계의 영적인 장소들, 파워 스팟을 찾아다녔다. 그는 훌륭한 스승에게서 배우고 수백 권의 책을 읽고 요가를 수련했다. 그러다가 심장발작을 일으켰다. 정말 열심히 마음 공부하다가 갑자기 심장발작을 일으켰대요. 자, 몸을 회복시키면서 그는 분명히 옳은 분야에 관심을 두고 좋다는 것은 모두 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의아해졌다. 그쵸? 내가 생각했을 때 정말 좋은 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왜 안 좋은 일이 생겼지? 이러는 겁니다. 자, 나는 문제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 그와 여러 차례 상담을 했다. 처음에 드러난 문제점은 그가 자신의 정신력과 문제 해결 방식을 어울리지 않는 주제에다가 그대로 적용시켰다는 사실이었다. 그런 식으로는 깨달음과 체험을 얻을 수 없다. 뭐라고요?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아등바등하고 이런 식으로는 깨달음과 체험을 얻을 수 없다. 더 강한 의지력과 정신력을 쓸수록 그가 바라던 경험들은 더욱 멀어졌다. 그 답은 바로 그의 눈앞에 있었고 그의 심장은 빨간 경고등처럼 반짝거렸다. 이봐! 심장은 소리쳤다. 여유를 가져! 나한테 주의를 기울이란 말이야. 내가 답이야. 나를 느껴봐. 나의 느낌을 살펴봐. 잠시만 그대로 있어 보라고. 잠시만 가만히 있어 보라고. 자, 가슴을 통한 깨달음과 실존의 경험은 데니얼에게는 낯선 일이었다. 그는 그런 것들을 나약한 감성이나 좋지 못한 선택으로 여겨왔다. 나는 그에게 진취적인 마음을 쉬게 하고 지금 이 순간의 느낌 속으로 빠져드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 그는 자신이 이런 측면을 거의 의식하거나 감지하지 못하며 살아왔음을 깨달았다. 수많은 파괴적인 감정 습관들을 키워왔기 때문이다. 그가 좋은 일꾼, 빼어난 운동선수, 우등생이 되는 법을 어린 시절부터 익혔던 이유는 아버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였다. 아버지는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나약함을 허락하지 않았다. 데니얼은 그런 역할을 아주 잘 해냈고 그것을 자신의 중요한 정체성으로 단단히 붙들었다. 에너지를 내보내도 부모에게 부딪혀 되돌아왔기 때문에 그는 가슴을 통한 에너지의 발산을 중단해버렸다. 그는 자신의 가슴이 무시당하고 움츠러들면서 얼마나 큰 아픔을 겪어왔는지 깨닫지 못했다. 심장발작은 실제로 그 에너지의 거대한 분출이었다. 말하자면은 영혼이 건넨 말이었던 셈이다.
이제는 쇠약해진 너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온전히 표현할 때가 되었어. 물론 네가 잘못했다는 뜻은 아니야. 하지만 이제는 너의 가슴에 현명한 지혜를 따라야 해. 데니얼은 은행장으로 일하는 동안에도 줄곧 이런 신호를 받았지만 그것을 억누르고 방치하면서 일, 와인, 자동차, 여행 등에 탐닉하는 식으로 주의를 흐트렸다. 아드레날린으로 인한 쾌락을 제외한다면 그는 거의 머릿속에서만 살면서 몸의 느낌과 떨어져 지냈다. 이는 감응력이 주는 정보들을 회피하려는 도주 반응에서 비롯된 파괴적인 감정 습관이었다. 자, 데니엘의 이야기를 이제 봤는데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마음 공부 쪽에서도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남성분들 중에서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남성분들 중에서 강하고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고, 그리고 뭐든지 열심히, 뭐든지 최선을 다해서 뭐든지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일수록 이렇습니다. 뭘 해도 항상 열심히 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떤 직업이나 취미생활이나 뭐 이런 데서 성과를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병들어가요. 왜냐면은 이거는 마음을 따른 삶을 산 게 아니라 아버지한테 인정받기 위한 삶을 산 거예요. 아버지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남자는 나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 이게 사실은 옛날에는 우리나라에서도 똑같았어요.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 이상 울지 않는다. 나약한 모습 보이지 말라는 뜻이거든요. 아버지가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어. 그러면은 아버지의 생각에 내가 동조하고 따라야 사랑받는다고 아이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힘들어도 아니야, 할 수 있어. 어, 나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속이 썩어서 문드러집니다. 왜냐면은 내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내 진짜 목소리를 다 외면하거든요. 싹 다. 열심히 하는 게 마음 공부에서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아니에요. 수업을 하다 보면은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분도 있지만 진짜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막 소원을 세 개를 하루에 써갖고 삼백 번씩 매일매일 쓰고, 호포를 뭐 몇 시간씩 하고, 감사일기를 뭐 몇 시간씩 하고, 명상을 뭐 한두 시간씩 하고, 뭐 방송도 몇 시간씩 보고, 하루 종일 마음 공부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이렇게 하면은 원하는 뭔가 깨달음을 얻거나 내가 원하는 뭔가를 이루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열심히 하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내 가슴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을 때 그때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거를 알려주고 싶어서 네, 이 부분을 좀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진 않은가 뭐 그런 분들이 있다면은 한번 좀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핀트를 잘못 잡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뭔가 누군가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혹은 누군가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혹은 내가 그게 맞다라고 착각하면서 내 가슴에서 진짜로 원하는 길을 가는 것이 아닌 누군가의 기대에 충족하기 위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닌지 봤으면 좋겠고요. 뒤로 넘어오면 이제 앞에 그 봤던 그 부분들에 대한 이제 해석이 나오는데 이 부분이 이제 보면 좋고 재밌습니다. 자, 데니얼의 경우에는 아버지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강하고 유능하고 철두철미한 사람이 되어야 했다. 아버지의 다친 가슴으로부터 그가 얻어낼 수 있는 최선의 사랑은 인정과 동의뿐이었다.
그는 주의를 딴 데 돌리고 금욕적으로 행동하는 파괴적인 감정 습관을 형성시켰다. 자, 뭐라고 합니까? 내 마음의 소리를 무시하기 위해서 시선을 딴 데 돌리는 겁니다. 어떻게? 금욕적으로 행동했어요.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잖아요. 어, 금욕적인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욕망으로부터 날 절제하고 내가 좋은 방향으로 성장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막 술, 담배 이런 거 안 하고, 어, 연애도 안 하고, 열심히 일만 하고, 자기 개발만 하고, 운동만 하고, 성장만 하고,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내 마음의 소리를 돌려버리기 위해서 다른 데 시선을 돌리고 거기에 집중하게 했다는 겁니다. 내면의 소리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의 어린 마음이 만들었던 깊은 오해는 다음과 같았다. 남자는 사랑과 유약함을 내보이지 않는다. 나약한 모습 보이지 않는다. 남자는 울지 않는다. 약간 이런 거죠. 생존하려면 성공해야 된다. 중요한 건 성공이야. 딴 거 필요 없어. 라는 거예요. 나는 똑똑하기 때문에 즐겁고 안전하다. 자, 이런 오해들 속으로 더 깊이 파고들면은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또 다른 심각한 오해를 발견하게 된다. 이 세상은 나의 참된 모습을 희생시키고 또 그것을 견뎌내야만 하는 곳이다. 삶은 고통이다. 이게 뭐랑 똑같냐면은 우리들 마음속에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내가 똑똑해야 돼. 내가 친절해야 돼. 내가 지혜로워야 돼. 내가 좋은 학교에 나와야 돼. 내가 돈을 많이 벌어야 돼. 그래야지 사랑받을 거야. 내가 많은 걸 희생해야 돼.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면 사람들이 날 버릴 거야. 나의 본 모습을 알게 되면 날 버릴 거야. 모두가 날 떠날 거야. 그런 것들. 누구나 갖고 있는 잘못된 신념. 근데 그게 언제 생겼다? 보통 어릴 때. 어릴 때 자잘자잘한 잘못된 어떤 생각이나 사건이나 사람들이 나에게 그런 메시지들을 남기고 나는 그걸 또 이제 어린 나이니까 분별 없이 받아들인 거죠. 저는 능력 있고 잘나야 사랑받는다는 무의식이 강해서 자꾸 뭘 잘하라고 애쓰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된다니까요. 근데 그게 재밌는 포인트는 그걸 우리가 나중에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되잖아요. 내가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아, 내가 잘나야 사랑받는다 생각하니까 내가 자꾸 잘나려고 하는구나 라고 알아도 그 마음이 놔지진 않아요. 바로 바로 내려놓고 못나게 굴어도 돼 하면서 막 못나게 못 굴어. 열심히 살아야 돼. 잘해야 돼. 진짜 실수를 한다거나 그러면은 마음이 엄청 올라와요. 불안해. 내가 이 실수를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날 미워하는 거 아니야? 날 싫어하는 거 아니야? 날 버리는 거 아니야? 그게 일반적으로 느끼는 감정보다 훨씬 더 크게 올라와요. 왜냐면은 그게 내 어린 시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감정이 되게 많이 내 안에 누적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일만큼의 감정이었어도 누적되어 있는 구십구가 합쳐져서 백만큼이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너무 크게 느껴지는 거죠. 일어난 일에 비해서 크게 느껴지는 일이 여러분이 저마다의 분야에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이 있어요. 없진 않습니다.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 보통 보면은 너무 이거를 찍어 누르고 외면하고 살았던 경우에는 내가 뭘 느끼는지 무슨 감정이 있는지조차 모를 수도 있어. 근데 그거는 더 별로 좋은 상태는 아닌 거죠. 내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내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자, 놀랍게도 데니얼은 변성 과정을 거치면서 초기의 오해들을 전부 역전시켰다. 남자도 사랑과 유약함을 내보인다. 그것들은 대단한 즐거움이다. 물질적인 성공은 생존의 필수 요소가 아니다.
깨어있는 삶과 참된 자아야말로 생존의 필수 요소이다. 나는 즐겁고 안전하다. 똑똑하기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으로 존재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은 내가 그렇게 인정했을 때만 희생과 인내와 고통의 장소가 될 뿐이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뭐라고요? 자, 이 세상은 내가 그렇게 인정했을 때만 나에게 희생과 인내와 고통의 장소가 된다. 왜냐면은 이 세상을 되게 다양한 식으로 많은 사람들이 표현을 해요. 어, 원래 이 세상은 뭐 업을 닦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원래 항상 힘들고 괴롭고 고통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의 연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있고, 이 세상은 놀이터예요. 게임이에요. 놀다 가세요. 즐기다 가세요. 어, 행복을 즐기다 가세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뭐가 정답이냐 따지고 하기보다는 어떻게 살고 싶으냐가 전 중요하다고 봐요. 어, 내가 살고 싶은 삶이 고향의 삶인지 어, 행복한 삶인지 보고, 어차피 내가 결정하는 대로 살 수 있단 말이죠. 나는 어떤 삶을 받아들일 것인가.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뭘 많이 느끼냐면은 내가 내 삶의 난이도를 굉장히 높게 설정한 채로 이 인생이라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투정을 부리고 있었구나. 내가 고른 건데, 내가 이렇게 살겠어라고 말했는데 내가 이렇게 살겠어라고 말하는지 몰랐던 거죠. 나는 어렵게 살 거야. 항상 그랬어요. 저 뭐라고 했냐면은 성공하려면은 죽어라 노력해야 돼. 피를 토하는 노력을 해도 성공할지 안 할지 몰라. 만 명 중에 한 명이 성공할지 안 할지 몰라. 성공하는 사람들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정말 피가 나는 노력을 하지만 노력만으로 되는 거 아니야. 운도 좋았어. 너무 난이도가 높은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그 잘 사는 기준에 부합하려면은 너무 인생의 난이도가 높은 거야. 그 기준을 가지고 맨날 살아가니 그 기준에 전 늘 부합하지 못해요. 일 분 이 초도 놀면 안 되는데 일 분 이 초가 뭐야. 어떨 때는 하루 종일 놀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괴감에 잠을 못 자요. 쓰레기 같은 삶을 살았다는 생각에 자기 혐오감이 머리끝까지 차오르고 잠을 못 자. 스스로를 너무 혹사하고 괴롭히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열심히 살아라. 노력해라. 움직여라. 공부해라. 운동해라. 성장해라. 더 친절하게, 더 착하게, 더 많은 걸 이해하고 더 많은 걸 배려하고 모든 분야에 있어서 더 잘해라. 쉴 틈이 없어요. 막 숨이 턱턱 막히는 거야. 근데 그거를 누가 결정했냐? 내가! 내가 나는 이렇게 살 거야. 저렇게 살 거야. 저 어려운 모든 기준들을 충족하면서 나는 그렇게 살아갈 거야. 그래야지 내가 사랑받을 거야. 그래야지 내가 풍요도 누리고 축복도 누리고 사람들이 날 좋아해 줄 거고 나도 날 스스로 인정할 거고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러잖아요. 잘못된 신념인 거예요. 내가 바꾸면 되거든요. 내가 지혜롭든 지혜롭지 않든, 내가 뛰어나든 뛰어나지 않든 그냥 내가 나로서 살아가면은 사랑받을 거야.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고 힘들게 하는 건 이 잘못된 신념인 거잖아요. 잘못된 신념. 나는 언제든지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돼 라든지, 나를 만나던 사람들은 언제든지 나를 배신할 거야 라든지, 좋은 사람들은 뭐 다 결혼했어 라든지, 혹은 내가 정말 돈을 많이 벌려면 나는 모든 걸 희생해야 돼. 혹은 내가 돈을 많이 벌면은 사람들이 나를 질투할 거야. 나의 단점을 찾아낼 거야. 혹은 내가 방송 같은 데 나오면 내가 과거에 했던 실수들이 들춰지면서 나는 사회적으로 매장당할 거야 등등 뭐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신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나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내용들을 통해서 내 안에 어떤 잘못된 신념들이 있는가, 그래서 그 신념들이 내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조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책 제목이 감응력이잖아요. 책에서 읽지 않은 부분들을 그냥 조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결국에 우리가 에너지 주파수가 올라갈수록 많은 것들이 감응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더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고 감지하게 되고, 그리고 또 더 좋은 방향으로 저절로 가게 되고, 더 좋은 사람들과 공명하게 되고, 뭔가를 캐치하게 되고, 어떤 선택들을 좀 잘하게 되고, 더 좋은 주파수에 있는 것들, 더 좋은 주파수에 있는 좋은 어떤 지혜들과도 잘 이제 공명을 하는 거죠. 감응을 하니까 내가 어떤 선택을 지금 하면 좋은지도 더 알게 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게임을 하는데 뭐 어느 순간 안 풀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내가 좋은 주파수에 있으면은 힌트가 있는 거야. 팁이 딱 뜨는 거야. 어, 요걸 한번 눌러봐. 저걸 한번 눌러봐. 그런 것처럼 좋은 아이디어나 영감들이 더 많이 공명하고 감응될 수 있다. 그런 것들을 또 우리가 삶에 활용할 수 있고요.